헐, 이래 공실이 많습니다. 들어올 업종도 이제는 뭐 따로 없는데 어째 이래 상가만 많이 지어가지고 은행 좋은 일만 저래 시키고 있습니까? 안녕하십니까? 만장하신 여러분, 오늘은 부산 강서구 명지 신도시에 왔습니다. 자, 요즘 같은 이 더위에 얼마나 다들 고생이 많으십니까? 현장일 하시는 분들, 또 조선소나 공장에 일하시는 분들 부디 지치지 마시고 항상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 직장이 있다는 것은 그것만으로도 축복이올시다. 이게 진짜 직업이 있다가 없어 보면 아침에 갈 곳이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부럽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여기도 어떻게 보면 상가 주인들이 돈을 저기다 막 쏟아부은 상태에서 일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이자와 관리비만 계속 나가는 거죠. 명지는 부산의 과밀도를 해소하고자 이 낙동강 삼각주를 본격적으로 개발한 곳인데요. 아파트를 엄청나게 짓고 있습니다. 지금도 지나가다 보면 저래 많이 지어도 다 들어오나 생각이 들 정도로 전부 막 아파트를 덮고 있거든요. 명지 신도시 개발은 2003년부터 시작이 되어가 2016년에 1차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막 건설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상가도 얼추 비슷하게 그때쯤 완공이 되어서 미분양난 상가 물건들은 지금까지 비어 있었으니 거의 뭐 10년이 다 되어 갑니다요. 약 7년 전에 LH 부산본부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요. 그때 당시 이곳 명지 법조타운의 상가 한 평당 공급가액이 1861만원이었는데 이곳 전체가 인기가 워낙 많았다 보니까 40% 더 비싼 2600만원 수준으로 이 상가 용지가 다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토지의 평당 가격이 2600만원이었으니까 여기 명지는 예전에 거의 다 파밭이었거든요. 그 파밭, 그 대파 그겁니다. 그거에 한 100평 갖고 있던 사람은 뭐 한 30억 보상받은 거는 막 장난으로 받았을 겁니다.
파밭 그거 크게 하면 1000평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 그 맛에 이 땅에 대한 미련을 우리 한국인들이 못 버립니다. 한때는 전국 대파 생산량의 근 60%가 이곳 명지 여기서 났거든요. 그러니 지주만 돈 벌었고 이 상가 분양받은 사람들은 지금까지 몇 년째 괴로움만 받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자, 관리비만 내고 있었다는 건데 그것만으로도 억대가 넘어가겠네요. 저기서 세입자가 내는 돈을 받아야 되는데 한 푼도 받아보지 못했으니 이런 원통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때만 해도 20년 전이었으니까 한참 부동산 열기가 전국적으로 대단했기 때문에 앞다퉈서 분양을 받았을 겁니다. 그때 이후로 부산이 본격적으로 쇠퇴하고 노령화 그리고 수도권으로 인구가 몰리게 되면서 막 계획했던 상가 투자는 막 이래 엉망이 됐습니다. 저 영상 보시는 분 중에는 뭐 명지 한창 개발 중인데 뭔 소리냐 막 이래 말씀하실 건데요. 명지는 이미 아파트가 많이 들어섰습니다. 국가산업단지 쪽으로 밑에서부터 지금 빽빽하게 채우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인구수와 상가는 현재 크게 관련이 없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 20년 동안 온라인이 너무 성장했고 또 배후 인구 대비해가 상가지구 보급되는 그 비율이 이게 그 공식이 바뀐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그 예전의 공식이 이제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공급을 하는 이유는 집 지어가지고 먹고 사는 이 건설업체는 뭐 어야든든 계속 지어야 되는 거죠. 아파트야 1인 가구도 많이 늘어났고 또 덮어놓고 신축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 뭐 어떻게든 들어와서 삽니다. 그런데 상가는 선택적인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제는 이 상가는 좀 애롭습니다. 그 인구가 많다는 수도권도 지금 유명 상가가 막 텅텅 비어가고 있습니다. 이래 전국적인 상황을 보여드려도 부동산의 신화를 봐왔던 우리 옛 세대들은 여전히 돈 좀 있으면 막 자동적으로 상가 지어서 임대 놓는 거 이거에 여전히 미련을 못 버리는 것 같습니다.
저래 금융자산, 디지털 자산 쪽으로 돈이 이동하고 있는데도 막 거기에 대해서는 눈 감고 귀 닫고 막 그래 삽니다. 요새 정부에서도 노골적으로 부동산을 죽이고 이 금융자산 쪽으로 머니 무브를 시키려고 유도를 하는데 막 그게 성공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우리 한국 국민들 정서에 이 코스피는 배신의 아이콘이고 속을 썩혀도 부동산은 배신 안 한다, 이런 믿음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어가 이 정부의 노력이 앞으로 계속 지켜볼 일이 올시다. 그러면 도저히 이 강서구 명지 신도시는 희망이 없냐 하면은 노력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시청에서 여기 아파트와 상가만 공급한다고 그동안 비난을 많이 받아와 가지고 그래서 바이오 기업을 비롯한 이 벤처기업 100곳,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법원, 도서관 등 공공기관 이런 것도 지금 많이 유치한다고 합니다. 부산은 더 이상 아파트만 지어서는 안 됩니다. 최근에 해수부가 부산에 온다고 이제 확정이 났습니다. 어찌 보면은 해수부가 당연히 부산에 있어야 하는데 전부 세종으로 밀어넣어서 이 번지수가 안 맞았거든요. 근데 세종에서 부산으로 이전을 한다고 하니까 그 당연한 거를 가지고 저래 반대를 하더라고요. 막 1인 시위까지 하고 막 삭발도 하고 그러던데 지금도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해수부가 내려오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해운 관련 기업들과 또 조선, 물류 관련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전부 부산에 다 내려와야 됩니다. 그런 기업들이 왜 해양수도 이 부산에 안 있고 전부 서울에 올라가 있고 또는 내륙에 있고 뭐 그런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이 명지 여기 여전히 공터도 많고 건물도 많으니까 여기 함 유치하고 배도 의야든동 함 대보이소. 큰 배가 여기 되면은 얼마나 보기도 좋겠습니까? 자, 부산은 이 부산 시민이 지켜야 됩니다. 아파트는 이미 많이 지어놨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기업을 유치해가 제2의 도시 타이틀 빼앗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찬란한 번영의 해양수도 항만도시 이 부산을 새롭게 이루어 합시다. 자, 부산 갈매기 강호발, 오늘은 명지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